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쌤이에요. 자, 오늘은요 또 어떤 거를 또 할까요? 여기 보니까 와, 요렇게 요런 것들이 있네요. 자, 요건 톳이에요. 제가 어, 티비 요리 방송에서 톳 요리를 정말 많이 했는데요. 그 중에서도 톳밥이 정말 맛있었거든요. 영양도 많고요. 어, 그런데 이렇게 요리하기 쉽게, 네, 바로 즉석에서 딱 넣어서 하기 쉽게 나온 것이 있어서 요거 가지고 맛있는 톳밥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가장 먼저 어, 양념간장에 넣을 파를 먼저 다질게요. 밥에 넣을 양념간장 만들어 볼게요. 간장 두 큰술, 파 다진 거 한 큰술, 다진 마늘이 이분의 일 작은술, 통깨 한 작은술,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오징어는 껍질째, 껍질째 썰을게요. 오징어를 좀 큼직하게 썰을게요. 편하게 그냥 이렇게 굵직하게 썰어줄게요. 오징어 다리는 약 한 이 센티미터 길이 정도로 잘라줄게요. 불린 쌀 두 컵이고요. 자, 씻어서 사십 분간 물에다가 담갔다가 건진 쌀이에요. 톳 두 큰술 넣어줄게요. 톳을 너무 많이 넣게 되면 밥이 너무 새까매지니까 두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. 자, 이렇게 흙 뿌려서 넣어주세요. 오징어 넣을게요. 밥물을 부어줄게요. 오징어가 들어가서 오징어에서 수분이 생기거든요. 저 지금 두 컵 넣었는데 두 컵만 부어도 밥이 될 것 같아요. 두...
백미 기능으로 밥 지을게요. 네, 밥이 다 됐는데요. 열어서 김을 얼른 뺄게요. 와우. 네, 맛있게 익었습니다. 오징어가요. 잘 섞어주세요.